안녕하세요, 황사빠입니다. 어, 여기는 지금 마포역 삼 번 출구고요. 어, 제가 오늘 마포역에 온 이유가 떡볶이를 먹으면서 소주를 판매하는 곳이 있다고 해요. 검색을 해봐도 떡볶이를 판매하면서 이제 소주나 술을 판매하는 어, 술을 판매하는 곳은 없더라고요. 음, 그래서 어, 마포까지 오게 됐습니다. 점심시간을 좀 피해서 좀 왔고요. 지금 시간이 두 시 조금 넘은 상태예요. 자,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저는 짬뽕 국물, 해물탕 이런 거보다 떡볶이 국물에 소주 한 잔 먹는 게 제 로망이었는데, 또 안경, 루네트 안경 골목으로 꺾으시면 됩니다. 한자로 써 있어요. 다락이란 곳이고요. 한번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이 인부터 이렇게 시킬 수 있고요. 여기 즉석에서 끓여서 먹을 수 있고, 쟁반이 있고 치즈 쟁반, 이렇게 세 가지로 나뉘는 것 같습니다. 가장 중요한 거, 여러분들. 아, 진짜 맛있겠다. 와, 야끼만두 나오고 쫄면, 라면사리, 떡 이렇게 나와요. 계란도 나오고. 진짜 떡볶이에 로망이 있었는데 소원풀이 했네 진짜. 사장님, 그거 저도 처음처럼 하나만 주세요. 프레시 하나만 주세요. 자, 빈속에 한 잔 먼저 들이키고 시작하겠습니다. 그러면 짠. 하, 좋다. 이게 이제 국물만 먹어도 좀 해장이 될 것 같아요. 진짜 먹고 싶었거든요. 야, 이거. 어, 이게 좀 해장이야. 다 필요 없어.
면부터 먹어야지. 음, 간이 세지 않고 약간 단맛 베이스예요. 근데 좀 쫄다 보면은 좀 짭짤해질 것 같아요. 너무 짜거나 이러면은 오래 못 먹어요. 물려. 그래서 졸여가면서 먹는 그런 재미죠. 아, 아 좋다. 면은 빨리 먹어줘야 돼. 불어. 음, 맛있다, 맛있다. 이 국물이 또 해장이지. 어, 그냥 술이 풀린다. 김말이 한번 먹어볼게요. 바삭바삭한 느낌보다는 여기서는 같이 넣고 양념이 잘 배게. 음, 양념을 짠. 쌀떡, 밀떡 칠 대 삼이라고 해요. 바로 한잔 합니다. 짠. 저희 같은 사람들은 또 사람이 몰리는 시간에 오면 또 안 돼요. 그렇기 때문에. 그쵸. 그래서 두 시에 왔어요. 잘했죠.
너는 계획이 다 있구나.
아우, 그냥 술이 술술 들어가네. 진짜 미쳤다. 이렇게 벌써 이렇게 먹었어. 온 지 지금 한 십오 분 됐나? 짠. 아, 좋다. 즉석 떡볶이를 드신 분이 아시겠지만 엽떡, 뭐 신전 떡볶이 그거에 비해서는 사실 약간 밋밋한 맛도 있어. 하지만 너무 자극적이지 않는 걸 좋아하는 분들한테는 <clears throat> 정말 오래도록 사랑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. 술 한잔 먹을 때는 이런 게 훨씬 좋다고 봐요. 사십 년이 대대손손 물려받은 사십 년 오래가게. 어, 한 곳에서 사십 년 이상 했다는 거는 뭐 말씀을 안 드려도 아시겠죠. 사장님 밥 하나만.
예, 예. 이 계란을 하나 여기다 부셔.
아, 음, 사장님 소주도 한 병만 더.
부셔.
예.
뭐 드시고 계세요?
후레쉬 하나만. 예. 아, 처음처럼이요. 처음처럼인데 후레쉬.
그 후레쉬 잘 먹겠다 그러더니요. <laughs>
<laughs> 아, 좋다. 음, 야, 음.
이 양념
아, 이건 뭐 말이 필요합니까? 이제 눌러줘야죠. 처음 시켰을 때가 제일 맛있어요. 아, 좋다.
좀 드릴까요? 바닥에 눌어서 끕시다.
와, 음, 음,
불. 불을 이제 꺼놔야 얘가 이제 올라 이렇게 우러나.
네네, 네. 고맙습니다. 아, 스킬이 다르다. 술 먹을 때는 탄수화물을 먹어줘야 돼요. 라면을 먹거나 밥을 먹거나.
하나 치워줄게.
네.
저 남자가 내 사람이다. 저 남자 내 애인이다. 왜 말을 못하냐고!
탄수화물은 진리. 음, 야, 밥이 더 맛있는데? 국물 오뎅이 네 개에 천 원인데? 사장님 혹시 국물 오뎅은 안 되죠? 돼요? 그거 하나만 주세요. 아, 국물이 시원해요. 아, 갑자기 매소남님 생각이 나네. 그 제가 매소남님 진짜 찐팬이거든요. 뿅. 아무튼 매소남님 찐팬이기 때문에 제가 한번 따라해봤습니다. 그 단무지 국물도 맛있어. 어우, 새콤해. 막잔 하겠습니다.
그 사연을 보내, 보내셨거든요. 거기에 그분인가 봐요. 나는 인터뷰 좀 해달라 해서.
네, 됐습니다.
아, 예, 고맙습니다.
네.
일부러 또 찾아주셔서 더 감사해요.
<laughs> 감사합니다.
유튜브는 음, 응?
네, 황사빠라고 치면 있어요.
황사빠?
음.
어,
<laughs> 예, 황씨와 사랑에 빠지다 해서.
아, <laughs>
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<laughs> 잘 먹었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또 올게요.
네, 네.
네.
맛있게 올려주세요.
네, 고맙습니다. 네. 맛있게 잘 먹고 나왔습니다. 음, 사장님이 너무 친절하시다. 친누나 같은 그런 느낌? 제가 지금 소주 두 병을 먹고 나왔잖아요. 그냥 소주 한 병 먹은 것 같은 느낌? 어, 확실히 맛집을 와서 먹어야 확실히 황사빠가 취하지 않는다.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어, 숙취 해소에는 또 쉐이크 한 잔 먹어줘야 되지 않겠습니까? 문이 어디 있지? 사장님, 그 리, 리얼 코코넛 쉐이크 되나요?
코코넛 쉐이크 드릴까요?
네, 여기 있습니다.
어, 예, 돈 떨어졌어요.
네. 여기 밖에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, 와, 미쳤다. 분위기 봐봐요. 와, 분위기 너무 좋아. 아, 코코넛 태국에서 진짜 많이 먹었는데 진짜 맛있게 잘 먹네요.